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잠시만. 렉 걸렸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데블입니다. 제가 오늘도 악열 배틀 갑니다. 저기 룸이 보이는 거는 기분 탓이고요. 일단 첫 번째 갑옷! 나이스 게이드. 오, 오늘 너무 좋다. 자, 갑바트 저번 주에도 걸린 것 같은데 제가 많이 이걸 했어요. 혼자서 방송 안 찍을 때. 자, 비켜, 비켜. 그때 양들 많이 사라졌네. 무기 뽑기 핫다. 흑도 요르, 흑도 요르. 오케이, 게이드. 럭키블럭. 아, 뭐, 갑바하고 칼이 좋게 나왔으니까 뭐 이 정도만 하고, 자, 바로 파밍 갑니다. 뭐야, 뭐야. 아, 내 농사, 내 농사. 망했네. <clears throat> 아, 자, 기분 탓이고요. 그냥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수정을 못하니까. 그리고 이 럭키블럭에서 나온 무기 등 쓸 수 없습니다. 따! 폭주했구만. 야, lucky block farming 그만해도 되겠는데? 안 돼! 응? 레벨 1000이네요. 자, 그냥 파밍 그만할래요. 이렇게 많이 나왔으니까 또 두 번밖에 못 뽑아요.
아, 이 정도면 두 번 뽑을 수 있겠지? 두 번 뽑을 수 있네요. 자, 갑니다. 타다! 3대장 1명. 어허. 마그마그하고 소리소리. 어따! 티어박스. 어따! 그래, 그래. 꽃꽃. 스프링. 자, 아마 여기서 다 걸어야겠네. 핫! 오, 조동. 자, 전 결정했습니다. 가죠? 각이다, 이건. 자, 바로 가겠습니다. 아, 소리소리! 용, 마그마그, 쿠마, 벨드호, 낙댐, 후루루쇼크. 내 집은 안전하고. 자, 보스를 제가 한번 뽑고 오게. 잠시만, 제가 뭐 설정이 안 돼서 하고 오겠습니다. 뿅! 자, 잠깐 나갔다 와서 설명, 설정 같은 걸 하고 왔습니다. 자, 오늘의 보스는요, 뭘로 할까요? 눈 감고 또 뻗죠. 자, 뭐 할까? 자, 스켈레톤 갈까요? 자, 이리로 갑니다. 누구도에? 잡다. 잠시만요. 자, 얘는 좀 렉이 유발할 것 같은데. 아! 맞다. 아, 잠시만. 아, 맞다. 얘 우리 집 부서. 헛! 어쩌!
자, 가스는 못하겠습니다. 그러다 우리 집을 박살날 수 있기 때문에 룸 안에서 할게요. 자, 포화를 조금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자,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스켈레톤 가죠. 자, 일단 크림입니다. 잠시만요. 자, 밤으로 스켈레톤 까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스켈레톤을 끌고, 스켈레톤 꺼내죠. 야, 그래, 여기서 안 죽지? 그래, 나가고 싶어? 살 빼서 왜 그러는 거야? 뭐. 야, 잠깐만. 얘 왜 이러냐? 수정. 잠시만.
자, 계속 스폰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이 정도면 64마리인가요? 더 할게요. 제가 다 가져가는 것 같아요. 자, 바로 끝내주지. 자, 일단 여기서 게임모드 끌게요. 가자! 용암해야지! 죽었군. 잠깐만, 룸이 안 깨졌나? 근데 짜서가 또 셋? 아, 진짜 짜증나. 아, 우리 집. 나 이왕 한 김에 각이다. 진짜. 우리 집. 자, 오늘은 우리 집도 제가 빡살내버리겠습니다. 이 열매는 안 쓰려고 했는데 각이지. 가자, 치키리키 중력분요 힘수연이요. 이거는 부숴줘야지. 야, 일단 이걸 한번 위에다 운석을 하면 내려오겠지? 역시. 아, 이번엔 너다, 힘수연.
배디즈 메테오 메테오. 아. 자, 여기는 그러면 펜스. 응? 왜 이렇게 멀쩡해? 아. 중력. 아, 그냥 중력 써야겠다. 아, 렉 유발. 아. 아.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꼭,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만 뿅.